갑니다.
예.
바로 찐모드.
제발 깨길 바란다.
존나 세네.
빠르다.
존나 세.
나이스.
그니까. 인피 끝물이라서 그렇구나.
그냥 완전 극딜.
인피야 이제 오 초 남았어요. 깜빡깜빡거리는 중. 인피 브리핑을 해줘야 돼. 아직 깜빡깜빡거리는 중.
인피, 오케이, 끝났다.
꺼졌어요.
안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네, 쓰면 안 돼, 쓰면 안 돼. 쓰는 거는 시드링이 쿨이 절반쯤 돌아서 쓰면 돼요.
아, 내가 안 밀어서, 와.
경이롭다.
응, 어차피 저거 빨리 나왔어도 ethereal에 손을 올려놨기 때문에 안 죽었어.
아, ethereal 쓸 생각 없습니다.
오,
안전하게, 안전하게 그렇기 때문에. 안전거리 확보한 거예요.
오, 쓸 필요도 없었구나. 근데 그냥 전기줄이 저거보다 빨리 나왔으면은 태, 위로 텔포할 시간도 없이.
그래서 아예 그러니까 위로 텔포할 시간을 그 알트에다가 써.
아, 맞네. 맞네, 맞네. 아, 나- 맞네. ethereal 누르나 그거나 똑같네.
이제 엠피 써도 될 듯?
피스메이커.
응. 어, 이제 쓰면 돼. 시드링 절반 정도.
아, 잠깐.
절반 정도가 안전한 게 저렇게 해야지 극딜 때 한 삼십 초가 남는데 사실 극딜 때가 올, 뭐, 뭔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그 정도는 확보해놔야 돼.
이번에 bind 있어가지고
아, 원래 삼십 초 정도는 여유를 줘야 돼, 사람이.
수가 무섭게 쓸 수도 있으니까.
예.
그게 제일 위험해.
사실 이 패는 상관이 없긴 하다.
발판 하나에.
발판.
와, 진짜 한 징글징글하구만.
발판 두 개였어.
어, 뭔데?
나도 몰랐다. 어, 나도 몰랐다.
왼쪽 안 보였죠?
어. 극딜이라 디포 소모 하나, 안 하는 게 맞지 않나? 응, 이제 아끼고.
그게 딱 맞다.
어, 그, 딱 맞아.
한번 넘어가서 어,
Bind 걸고, bind 그냥 걸고,
이거는 딱 걸고.
리퍼 피하고, 피하고, 어, 엔네, 엔네, 리퍼. 따라와. 네.
어, 해도 안 딜인데.
어, 그러게.
<laughs> 극딜기. 오.
진짜 전기줄 여유 부리는 게 너무 대단해. <laughs> 너무 째요, 이거.
저번에 너무 세다 죽었거든요.
<laughs> 그러니까 너무 째면 안 돼. 그러니까 딱 적, 적당히 잘 째는 것 같아.
적당히 잘 떼야 되는데 저번엔 너무 많이 떼서 이번에는 팍팍 써서 이 밑에서는 진짜 쓰지 못해요.
음, 음.
너가?
에테, 에테요, 에테. 에, 에테를 엄청 안 쓰시잖아요. 예수님 항상. 특히나 수에서. 저 느린느린 동체포를 어떻게 피하는 건지 모르겠어.
인피 돌았.
이제 슬슬 켜야 되나요?
네.
네, 키면 돼요.
근데 너무 좀 걸릴 것 같은데? 이거 딜할 나 일 분 남았을 때.
아니 백팔십 초여서 딱 맞을 거예요.
딱 맞아요. 시드링 절반이 육십 초고 인피 지속이 백이십육 초 정도 돼서 그 사이.
그러니까 그 난, 난 삼십 초 여유가 좀 쫄깃해서 난 딱 일 분 남았을 때 봐.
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건 취향이긴 해요. 삼십 초 여유로 해야 프레이 동안 인피 딱 되긴 해요. 그게 정확하게.
근데 괜히 그때 딜 못 먹고 올라가 버리면 남겨먹는 게 아니니까.
올라, 어, 맞아, 맞아. 그게,
발판 하나?
어, 이거.
그리고 하나 맞고 하나 맞고.
그치, 그치. 어, 예, 예.
와, 씨.
어. 아, 진짜 아슬아슬했다.
진짜 몰라, 몰라, 심장 쫄리겠.
그니까. 뭐 어차피 에테리얼도 있었어서.
이게 가, 아니 이게 갈수록 빨라져.
근데 피가 일이 되는 순간 에테를 못 쓰지.
근데
근데 또 피 일이 되면 에테를 못 써.
아, 그러니까 동주야, 너 진짜 잘한다.
쿨타임이 갈수록 빨라져. 맞지? 내가 좀 해.
음.
어, 왜 이렇게만 나와 얘.
딜을 못하게 하네 진짜.
여기서 디퍼 쓰면 딱 되네.
피스메이커 딱 터트.
음. 여기서 이제 극딜 아끼고 그냥. 아, 근데 이거 포춘님 인피 늦게 쓸 만한 되게 맞는 것, 같- 맞는 것 같아. 이러면 어차피 극딜 아끼면서 남은 인피로 그냥 좀 치다가 이 삼 패 넘어가서 극딜 해야 돼. 됐어, 됐어. 이제,
뭐, 넘어가.
바인드는 안 돌지만.
음, 넘어가서 그냥 극딜 어떻게든 해보면 돼. 음,
일단 얘가 공중에 뜨는지 안, 어.
그러게. 바로 뜨면 레전드.
제발 뜨지 마.
그러니까. 아, 이거, 이거 진하기 힘들겠다.
이게, 아니, 될 것 같아.
인피, 근데 인피 많이 남았어요. 플레이가 좀 아쉽긴 한데. 에테?
아!
아,
아이고, 실, 실, 실.
와, 진짜.
이걸 무적기를.
아니야,
얼마나 남았어?
십칠, 십일, 십일 초.
십일 초.
내려와서 때릴 수 있어요. 이거 할 수 있어요. 깜빡깜빡거리는 것도 은근 있거든요. 이제 칠 초긴 한데, 쌉 가능.
쓰고 여기서 갈겨.
피하고, 다시 가요.
피하고,
갈겨.
깜빡깜빡거리는 중, 존나 세요, 지금. 끝났어요.
갈겨.
끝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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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아이고.
이제 의미 없음.
오른쪽 판단 진짜 좋다.
음, 하늘을 보고 판단. 항상.
음.
음. 사실 프레이가 하나도 안 중요함. 그 일 인 격에서는. 프레이가 최종되면 그- 기껏 해봤자 삼십 퍼센트거든요. 근데 인피가 키는 순간 최종되면 칠십 퍼센트예요. 인피가 훨씬 중요함.
쉘 없어요.
프레이는 그게 파티 버프니까 좋은 거지.
아, 깔끔하다.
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의지에 손 올리고 있어야 돼. 혹시라도 스턴 맞아도 그냥 풀게.
이게 이제 바로 써도 되나? 아닌가?
아, 이거 약간 빡셈. 좀 더, 좀 더. 한 배는 진짜 포춘 말대로 하는 게 맞아. 언제 될지 몰라, 얘 진짜.
바인드 육십 초.
왼쪽 발판.
왼쪽 발판.
근데 이거 보면은 포춘님 하면은 되게 와이드하게 다 보이잖아요. 근데 동준님 거는 왜 안 보였을까요? 해상도 차이?
저는 지금 저도 못 봤어요, 지금. <laughs>
아니, 못 본 게 아니라 그
난 안 보이는데? 그냥?
화면 해상도 자체가 달라. 아니, 동, 동준님 거는 저, 이- 이게 꽉 찬 화면으로 안 보였었어.
아, 진짜요?
예.
모니터 그거 차인가?
모니터 차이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.
그 해상.
저도 항상 이렇게 보거든요. 제- 제가 할 때도 항상 이렇게 전체가 다 보여서 구석에 발판이 숨어있을 그게 안 나오는데 이상하게 그때 본 거는 이상했어. 그냥
아, 근데 그러기에는 아까도 왼쪽에 발판 안 보였잖아요.
저는 봤는데.
두 개 나왔을 때, 아까 두 개 나왔을 때.
아, 그거 그거는 그거는 이제 관찰력 미스.
쉘 있어요? 쉘 있어요?
근데 얘도 하드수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참
아이고.
좋은 생각. 다 돌았네, 어차피. 해도, 극대기 해도 까먹지 마시고.
아니, 아니, 시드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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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드링 안
아, 맞네.
시드링 안 돌아.
돌리고, 해도 돌리고, 다시 감고.
일포. 이포.
지금이야. 일 패까지 터졌어요.
나이스인데 이거?
존나 세. 그냥 맞아.
와, 씨, 큰일 날 뻔했다.
네.
아이고.
쉘.
아,
아직 인피 많이 남았어요.
인기 많이 나왔어. 때려.
에이씨.
근데 나, 나 왜 계속 리멘에 있 프로니움 가야지. 내가 이거 하드수 최도컷 격발할 때 진짜 안 보는 게 체력, 체력이야, 진짜.
아씨.
절대 보면 안 돼.
수호 체력?
어, 수체
하드수 체력을 보면 그게 얼마 안 남았을 때 체력을 보면
긴장돼?
방심하게 되지, 방심.
어, 방심하게 돼서 내가 그때 데카 오에서 일로 까지다가 데카아웃 당한 적이 좀 많았거든. 예전에 나도 극최소 컷이었어가지고.
야, 오른쪽으로만 돌리자.
저게 맞을 확률이 거의 십분의 일인데 존나 잘 맞춰.
어, 어, 나 실수로 잘못 켰어. 육적 해버렸다. 이구라 맞나, 저거?
저거 백이십 퍼센트.
네, 근데 뭐 괜찮아요. 저거 저 실험되면 그렇게 크지, 그러니까 저게 데미지 한 사십 퍼센트?
백이십.
그, 그게 크지 않아요. 다음 쿨 때 잘 돌리면 되는 어차피. 이거는 어 점프 안 되는 거리인데.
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,
아이고.
해도 저항 있나? 없어요.
없어요. 쓰면 바로 리필됨.
쉘 있어요?
자, 극한의 이득. 좋아요. 네, 지금도 인피가 켜져 있긴 하기 때문에 <laughs> 굳이 아낄 필요가. <laughs> 마-, 와리가리 치면 되겠네.
아.
음.
와,
극딜 다돔.
누가 나갔어?
잉올리.
아, 주무시러 가.
얘가 인피 막 삼 때마다 도망가네. 잘 도망간다.
오씨, 위험했다.
똑, 똑똑해.
인피, 인피는 많이 나와요.
어.
어차피 화-
샤프 돌아요.
컴뱃도 돌아요. 컴뱃 돌아요. 굿.
어, 태양 무서운데?
아니야, 다시 하나 사라졌어. 원선이야, 원선.
이제 저것도 사라질 예정.
어, 원선.
완전.
<laughs>
인피 아직도 있어요.
이제 사라져. 왜 안 없어짐?
음. 인피가 약간, 약간 뭐랄까, 약간 밀, 어이, 야, 씨발, 가불기.
아이고.
<laughs> 이거는 어쩔 수 없다.
저건 내가 반응을 못한다. 나도
그걸 반응하면 사람, 사람, 사람이야? <laughs>
저거 의지 써야 돼.
아, 저거는 바, 그 끌어당기는 거 보자마자 확인하고 아, 앞에 거 하나 붙이는.
아, 아니,
음. 의지 또는 저거, 일 번. 일 번 쓰면 돼. 의지보다 항상 일 번을 먼저.
일 번이 디바인 프로텍.
네, Divine Protection. 네, 의지가 더 안전하긴 해. 저건 한 번밖에 안 막아주거든. <laughs>
아, 한, 가끔은 한 번만 막아주면 돼.
어.
큰일 났다. 배고프네.
인피 바로 켜도 될 듯? 아니.
네, 바로 켜요, 그냥. 이거 너무 그거, 너무 째고 있어요.
어, 너무.
일 분 남았는데요.
아, 그러니까 지금 피하느라고.
오케이.
오, 태양?
예전에 얘
근데 인피 늘어지면은 극딜을 늦게 하면 돼, 사실. 그렇게 막.
너무 많이 됐네.
네.
여유있게 가셔도 돼요. 어? 이건 bind 걸어야겠다. 안 걸어? 오케이.
피하고.
나이스.
음.
응? 저거 ethereal 상태에서 점프됨?
돼요. 당연히 되죠.
텔포만 안 돼.
예전에 안 될 것 같은데.
아, 됐어. 무조건 돼. 저 발판 깔리지만 않으면 무조건 돼요. 오, 디퍼 잘 박, 잘 박혔다.
그러니까.
깔끔해.
디퍼, 또 디퍼, 어, 법. 쓸샵과 쓸컴백.
썼고.
아, 야.
분색이 떨어진 거
오, 썬브각.
전부 다.
썬브각이다. 내가 저걸 못해서 사 분 컷을 못 내. 저 유도만 하면 내가 사 분 컷 낼 수 있는데. 오, 양, 양쪽 그거.
왜, 왜, 왜,
양쪽 분쇄기. 그거, 그 뭐냐, 검마 삼 패랑 똑같은 거 아닐까요?
응, 존나 세네.
<laughs> 검마랑 똑같네. 미경 안 쓸 때가 제일 무서워. 검마도 막 별다른 이유 없이 미경 안 쓸 때가 있나? 다 이유가 있는 건가, 걔는? 오케이, 인피
와,
와야, 감,
켰고.
태양이 몇 개야?
감사?
삼태양, 와.
삼천.
이거는 버그예요, 뭐예요, 도대체? 저런 건?
뭐가?
패턴임? 태양 세 개.
안 나와.
와, 존나 늦, 존나 늦게 쓰네, 진짜. 무섭, 무섭겠다. <laughs>
아, 네.
뭘요?
리퍼.
아. 이 구십 초마다 엠버링크랑 같이 디퍼 쓰기, 이게 진짜 존나 어려운 것 같아.
지금 뭔가 대상을 기동이다.
어, 그거는 말이 안 돼.
진짜 이거
근데 이게, 근데 이게 이십사 분에 들어왔는데, 남은 시간 십이 분에 반피거든요? 음,
괜찮아. 할 수 있어.
할 수는 있는데, 삐끗하면 좆됨. 에테 판단 굿.
다행이다.
애초에 슈스텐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. 어, 막, 아, 다행이다.
제발 올라가지 마. 어우.
음,
응.
음.
때리세요. 오! 아, 쉘 썼구나.
쉘 있대, 쉘 있. 쉘 섰어.
안 쓴 줄.
예, 이거 이제 무한동력이야. 어차피 해도, 어차피 까여봤자 또 돌고, 막 그런 식으로. <laughs>
어, 그래도 선물에 많이 봐.
아니, 근데 해도 없네? 어, 어디 갔어, 해도? 언제 죽었지?
그러니까 그래도 언제 가요?
이해가 안 되네, 저건 진짜.
해도 아까 까였잖아.
아까 머리 바, 그거.
응. 아까 머리 쿵 했잖아.
의지 그거 얘기할 때 아닌가?
응.
아, 맞다. 그것도 잘못하면, 오, 야, 이번 거 위험하다.
야,
아, 다행히 발판이 많아 살았다.
야,
와, 저 사이로 딱 피하네.
이게 스운가? 아, 이게, 이게 포추.
야, 이거 씨, 메테리얼 폼 졸라 잘 쓴다.
아, 야, 그니까.
스도 좀 치네.
그러니까 둘이 막상 막하야. 오,
야, 진짜 미쳤나, 저거.
어우!
아,
<laughs>
새끼가 왜 저기로 가지?
아까 너무 쪽으로 가가지고.
저거 노리고 때리, 노리고 때리는 것 같아, 진짜. 막 던지는 거 아니야, 저거. 가장 피하기 어렵, 똑같이 딱 던지는 것 같은데, 진짜. 누가 조종하면서.
보스 아레나인가요?
음, 그, 두, 그 누가 제라스 궁 쓰듯이 그냥 쓰는 거 아닌가? <laughs> 저 정도면.
아,
하, 진짜. 아이고, 아르텔.
아니, 스페라느라고 후딜 때문에.
아, 후딜이야, 오케이. 맞아, 저럴 때 있어.
어, 야, 또 못한 맞았어.
없어졌다. 어우.
이야, 진짜 살 구멍이 딱 하나 저기밖에 없네.
어.
아,
오케이, 지금 올라가는 거 아주 좋아.
아주 좋아. 어.
이거 내려오면 진짜 무서워.
바인드 걸 수 있어요?
아, 이거 얘 올라갈 확률 적으니까 이렇게 바인드
오, 그 판단.
그 나쁘지 않아.
딱 돼.
예, 헬퍼.
하고 아이고.
어.
나이스 판단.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 판단.
나이스. 야수가 이래도 안
난
와, 개쎄다.
어. 와, 존나 많이 깠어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되게 무조건 딜은 상관이, 없- 이제 상관없다. 너무 딜 잘 넣었다, 방금.
해도 저항 이십 초 남았어. 다음 해도 돌리면
No no, 엠버링크랑 해도랑 같이 돌려, 그냥. <laughs> 중간에. 쿨 똑같잖아, 엠버랑 해도랑, 사실.
같아요? 둘 다 구십 초야?
네, 구십 초, 구십 초. 네. 엠버 해도 디퍼 차 있는 거랑 다 비슷하대요. 그래서 한 번 극대 넣고 디퍼 쭉 채웠다가 엠버 돌 때 디퍼랑 해도랑 다 같이 박는 거래요.
구십 초 극딜인가?
구십 초마다. 어, 구십 초 극대 약간. 근데 어찌 된 건지 쿨이 좀 안 맞네? <laughs> 엠버랑 해도랑 지금은.
아까 엠버를 따로
아,
그럼 이번에 엠버에 맞추 그냥 저거 해도에 맞춰서
음, 엠버를 좋은 생각. 어차피 그래야 되는 게 인피, 어, 인피를 키고 써야 되니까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인피를 먼저 키고 엠버 키고 해도 갈기면 돼. 해, 해, 해도 디퍼 갈기면 돼.
잠깐만.
음.
얘 슬슬 뜰 때 됐어.
그건 존나 너무 랜덤이라. 여기서 그냥 인피 키시고 엠버 해도 바로 갈겨.
어, 해도
아, 얘 왼쪽으로.
해도 하고 해도 디퍼, 디퍼 약간 어. 여기서 디퍼 스택 한번 딱 빼주면은 좋대요. 역시 뜨네 근데.
음, 그래도 조금 했으니까.
어, 근데 나 해도 호강 안 했는데.
음. 네?
어?
어, 나
아니. 어? 그럼 어?
네.
음.
옛날에는 해도 안 좋았어요. <laughs> 팔십 초.
<laughs> 이제 디퍼 다시 쌓으면 돼요. 디퍼 이제 쓰지 말고 너무 많이 썼으니까. 구십 초 동안 쌓아야 돼 디퍼를.
이거 될라나? 딜이 두 번 남았거든요?
어,
그러니까 안 될 것 같으면 자살풀 해야 돼.
딱, 딱, 딱 올라갔어, 뭐.
야, 딱 괜찮다 시간. 인피 끝물 완전.
엠버.
어.
터치.
야, 진짜 리퍼가 잘 쓴다. <laughs>
그니까.
어, 키다운이 진짜 받기 존나 어려운 스킬인데, 사실. 또 떠? 어, 이제, 이제 진짜 극딜, 이게 마지막 극딜인가?
네, 마지막 극딜.
그러니까 마지막 극딜이야.
대신 바인드 극딜이긴 한데.
음.
인피는 두 번 키는 게 나은 것 같긴 한데.
그냥 바로 쓸게요. 이번에.
네.
네. 네네네. 엠, 엠버 돌았, 엠버 돌았으니까 쓰고 그냥 해도 갈기고, 어, 발판 하나, 어.
어? 발판이요?
가불기. 음. 그런 게 진짜 가불기야. 무조건,
피한 다음에.
어. 엠버 해도 그냥 돌리고, 우와.
오야,
주, 어, 어.
괜찮아, 괜찮아.
그냥 이제. 엠버 해도 디퍼, 디퍼도 써야 돼. 다 써요. 오케이, 여기서 컷하고,
아, 쌈장 붙어있는 것도 정말 싫어. 조심히 죽어.
겹쳐있는 상태야.
한번 빼고.
사거리는 괜찮네. 저 체라는 절대 안 닿는데.
아, 프리딜.
그냥 겹쳐 있는 거야?
아니야, 지금은 아닌 것 같아.
지금 하나인 것 같아.
딜 돈다.
이번 도는 바인드 극딜로 딸피를 만들어 놓고 평딜로 죽여야 돼.
엠버 십오 초.
이거는 못 맞춰.
기다리죠. 아, 기다려, 아, 그런가? 아, 그래. 못 맞춰. 인피는 삼십 초 남았거든요, 지금. 이제 삼십 초.
그러면은
오케이, 괜히 맞아.
엠버. 어. 해, 어, 또 받고. 받고, 받고.
클리어.
나이스.
아, 맞다. 와, 자.
와.
와.
풀덱.
와, 씨. <laughs> 풀데카.
레전드.
와.
와, 레전드판. 이거는 코티브 올려가야지. <laughs>